사람의 유전 프린트 먼저 할게요. 예. 사람의 유전을 연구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 어, 염색체나 유전자를 분석을 합니다. 인위적 교배하여 연구한다. 인위적 교배는 안 돼요. 그러니까 너, 너랑 너 결혼해 이렇게 인위적으로 교배할 수 없습니다. 예, 아닌 거니까 이거 고르시고, 특정 형질에 대한 가계도를 분석한다. 이런 게 가계도 분석하는 거죠. 특정 형질에 대해 많은 사람을 대상으로 조사하여 얻은 자료를 통계 분석한다. 통계 분석할 수 있고, 일란성 쌍둥이와 이란성 쌍둥이 형질을 비교해 형질에 대한 유전과 환경의 영향을 알아본다. 이런 거 되는 거예요. 답은 이 번. 자, 에이비오식 혈액형 가계도이다. 어, A형은 유전자형이 에이에이도 있고 에이오도 있는데 O형이 나오려면 이 사람이 에이오형인 상태여야 하고, B형이 나오려면 B형 유전자가 있어야 되는데 가가 B형이긴 할 텐데 가가 비비면은 O형이 못 나와요. 그쵸? 가, 가는 그래서 비오여야 돼. 비오. 그러면 요렇게 만나면 O형 나오고 요렇게 만나면 B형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비오지, 비오. 이해하시죠? 이거 오오고. 그 다음에 나는 이제 마찬가지로 이게 B, 비비면은 못 나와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비오고, 이 사람은 이제 A형 유전자가 있어야 되니까 에이오고, 맞죠? 그럼 이렇게 만나면 O형 나오고, 이렇게 만나면 에이비형 나오고, 이해하시죠? 가는 비오고 나는 에이오다. 비오, 에이오 일 번. 그 다음에 삼 번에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대한 가계도를 나타낸 것이다. <clears throat> A형인 사람은 이 어떻게 해야 돼? 에이에이 안 되지. 에이에이 안 되죠. 그쵸? 에이오고 B는 비오죠. 비오. 그래서 이렇게 만난 거니까. 그런데 철수 동생이 태어날 때 동생의 에이비오식 혈액형이 O형일 확률로 옳은 것은, 그러니까 요렇게 만나면 에이비형이고 요렇게 만나면 에이오고, 그럼 A형이죠. 요렇게 만나면 비오고 요렇게 만나면 오오죠. 네 명 중에 O형일 확률은 얘가 O형이니까 네 명 중에 일이니까 이십오 퍼센트죠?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피티씨 용액이라고 하는 약간 쓴맛 나는 용액이 있어. 그 쓴맛을 느끼면은 정상이고, 정상이 large T는 우성이란 소리고요. 느끼지 못하면 small t다. 근데 이거는 상염색체 유전이에요. 상염색체 유전. 상염색체 유전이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잘 보시면 이제 정상인데, 둘이 정상인데 미맹이 나오려면, 미맹은 small t small t밖에 없거든요. 왜냐면 맛을 느끼지 못하려면은 small t 둘이 만나야지 되지. 왜냐면 large T small t는 정상이 될 테니까. 그래서 이 까맣게 칠해져 있는 애들은 다 small t small t가 되고요. 정상인데 small t가 나오려면 이 사람 large T small t여야 되고, 이 large T small t여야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도 있잖아. 만약에 이 사람이 large T large T면은 이 사람 못 나오죠. large T를 물려주니까. 그러니까 오 번이 어떻게 돼야 돼요? large T small t여야 되죠? 그래야지 이 사람 나올 수 있죠? 그럼 잘 봐. 그럼 이는 어떻게 돼? 이는. 이는 large T large T여도 되고 large T small t여도 되는 거예요. 왜냐면 large T small t가 나오려면 small t 하나는 일 번이 물려줬으니까 이 번은 large T 하나 물려주면 되는데 large T large T도 되고 large T small t도 되는 겁니다. 그 미맹은 정상에 대해 열성이다. 열성이죠, 열성. 느끼지 못하는 게 미맹입니다. 미맹. 미맹은 느끼지 못하는 거예요. 유전자형이 small t small t인 사람은 모두 세 명이다. 하나, 둘, 세 명이네. 유전자형이 large T small t인 사람은 정상이다. 정상이죠. 우성인 게 발현되는 거니까. 사의 유전자형은 large T large T다. 아니죠. large T large T면은 small t small t가 못 나오죠. 예. 그래서 여기 틀렸고, 가가 미맹이 아닐 확률 오십 퍼센트다 라고 되어 있는데, 가를 보시면 요렇게 한 명 만나고 요렇게 만나고 요렇게 만나고 요렇게 만나고요. 그럼 미맹인 사람이 오십 퍼센트고 미맹이 아닌 사람 오십 퍼센트입니다. 맞죠? 그래서 답은 사 번 하시면 됩니다. 오 번. 자, 쌍꺼풀 유전자에 대한 가계도이다. 쌍꺼풀 유전 형질은 상염색체에 존재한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된다. 우열관계는 뚜렷하다. 그러니까 쌍꺼풀인 사람한테서 외꺼풀이 나왔죠. 그쵸? 그러면은 외꺼풀이 뭐지? 외꺼풀이 열성이다. 열성.
열성인 거 small t small t small a라고 했죠. Small t는 small a라고 그냥 할게요. Small a small a라고 하면 이 사람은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입니다. 그래야지 small a small a가 나오죠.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영희의 유전자형은 잡종이다. 이건 모르지. 일 번이 답 같은데. 왜냐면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 뭐, 뭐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 아, 쌍꺼풀이구나. 아, 쌍꺼풀이니까 음, 이렇게 만나도 되고 이렇게 만나도 되니까 어, 모르지. 잡종이다. 틀렸지. 예, 순종도 되지. 다른 거 볼게요. 외꺼풀 형제는 유전자형은 순종이다. 외꺼풀은 에이에이, small a, small a만 외꺼풀이니까 순종이지. 아버지와 어머니 유전자형 같다. 같지. Large A small a, large A small a. 아버지의 대립 유전자는 서로 다르다. 다르지. 그러니까 large A 하나, small a 하나 이렇게 서로 다르지. 철수가 외꺼풀로 태어날 확률은 이십오 퍼센트였다. 이십오 퍼센트지. 왜냐면 요렇게 만나면 large A, large A. 요건 쌍꺼풀이고요. 요렇게 만나면 large A small a. 요렇게 만나면 large A small a. 요렇게 만나면 small a small a. 네 명 중에 한 명이 외꺼풀이니까 이십오 퍼센트지. 답 일 번입니다. 색맹 가계도이다. 색맹 가계도. 색맹인 게, 어, X염색체에서, X염색체 뭐죠? X염색체 열성 유전입니다. 열성 유전. 어, 남자가 색맹이다라는 건 X 다시 Y고, 여, 그 여자가 색맹일 때는 X염색체 둘 다 색맹 유전자 가지고 있어야 하고, 남자는 정상이면 다 엑스와이죠, 엑스와이. 근데 남자는 색맹이라는 거는 X 다시 Y고, X 다시 Y죠. 좀 어렵긴 한데 좀 따라 하셔야지 느는 거예요. 그냥 어렵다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뭐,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면은 뭐 늘 수가 없죠. 선생님 따라 하셔야지 되는 건데 잘 모르니까 이게 쉽지는 않겠지. 그러면 잘 봐요. B 같은 경우에 이거를 아빠가 물려줘야 돼. 근데 정상이잖아. 그럼 정상 유전자를 가지고 있고 아빠가 B 다시 이렇게 물려줘야 돼. 이렇게. 이런 보인자 상태라는 거지. 그쵸? 그 다음에 어, 그럼 거기까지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이 사람은 딸인데 딸인데 정상이잖아. 이건 모르고요. 그래서 이제 가장 적절한 거 이제 봅시다. A는 아들에게 색맹 유전자를 물려주었다. 아니지. 아들한테, 아들 정상이잖아요. 아들 정상. 만약에 색맹 유전자 물려줬으면 아들이 색맹이어야 되는데 아니지.
B는 정상이지만 아버지에게 색맹 유전자를 물려받은 보인자이다. 이게 제일 맞네요. 그러니까 아빠가 딸한테는 X 유전자를 물려줘야 되는데 아빠가 가지고 있는 X 유전자가 X 다시밖에 없잖아. 색맹 유전자밖에 없잖아요. 딸한테 물려줄 수밖에 없는데 정상이기 때문에 아빠가 색맹 유전자 딸한테 물려준 거 맞습니다. 다른 거는 뭐 알, 알 필요가 없어요. 이 번 하시면 되겠네요. 이 번. 이 번만 할게요. 어렵죠? 어렵긴 할 겁니다. 처음에는. 넘어갈게요. 역학적 에너지 보존. 어, 자, 운동하던 롤러코스터가 A점을 지나 D점까지 운동하는 모습이다. 여기서 이렇게 가죠. 그러면은 높이가 낮아지니까 위치 에너지가 감소하고 운동 에너지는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위치 에너지가 최소가 아니라 A는 제일 높으니까 최대고, B는 운동 에너지가 최소이다. 뭐 운동 에너지 최소인 거는 뭐 A이긴 한데, 일단 틀린 보기. B에서 C로 가는 동안 위치 에너지는 점점 증가한다. 내려가면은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고 위치 에너지 감소하죠. 어, 높이가 낮아지니까 위치 에너지 감소하죠. 감소. C에서 속력이 최대이므로 운동 에너지도 최대이다. 맞죠? 이때 속력 최대고 운동 에너지 최대다. 일단 C에서 D로 가는 동안에 운동 에너지가 점점 감소한다. 감소하죠. 속력 느려지면서 어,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니까 감소하는 거 맞죠? 디귿 리을 답 삼 번입니다. 삼 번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왕복 운동할 때 어, 위치 에너지에서 운동 에너지로 바뀔 때는 높은 곳에 있다가 낮아질 때잖아요. 그래서 A에서 B는 괜찮고 B에서 A는 아니고 C에서 B 아니고 높이 올라가는 거죠. C에서 B는. D에서 E, D에서 E 아니고 E에서 D는 괜찮지? 근데 운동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 바뀔 때는 높이 올라갈 때잖아. 올라갈 때 C에서 D 맞고 B에서 C 아니고 올라갈 때입니다. A에서 B 아니고 D에서 C 내려가는 거고요. A에서 B도 내려가는 거고. 일 번 답이네. 그 다음에 삼 번에 A점에서 전, 진자를 놓았더니 E점까지 올라갔다. A점에서 위치 에너지가 백 줄이라면 백 줄이고 D점에서 위치 에너지가 칠십 줄이면 그러면은 여기서 운동에너지 있죠. 운동에너지. 운동에너지는 삼십 줄입니다. 삼십 줄. 왜냐하면 여기가 최대 높이이기 때문에 위치에너지가 백 줄이라는 거는 역학적 에너지가 백 줄이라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고 C에서 속력이 최대죠. 요때, 요때, 요때 운동에너지가 최대죠. B점에서 역학적 에너지 칠십 줄이다. 아니죠. B점에서 역학적 에너지 백 줄이어야 하고 D점에서 운동에너지 삼십 줄이다. 삼십 줄입니다. 왜냐면 역학적 에너지가 백 줄인데 위치 에너지가 칠십 줄이니까 나머지 운동에너지 삼십 줄이 되는 게 맞고요. E점에서 위치 에너지 백 줄이다. 여기 백 줄이죠. 여기 똑같습니다. 높이가. 네, 답 삼 번이고요. <clears throat> 사 번에 이 킬로그램의 물체를 십 미터 높이에서 떨어뜨렸다. 물체가 지면으로부터 사 미터 높이를 지날 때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의 비는, 봐봐, 떨어진 거는 육 미터야. 육 미터. 그러니까 육 미터만큼의 위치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운동에너지는 육 미터만큼이고 여기서 위치에너지는 사 미터만큼, 남은 게 사 미터잖아. 위치에너지는 사 미터만큼이야. 그래서 육 대 사니까 육 대 사니까 뭐 먼저 쓰라고 했지? 아, 위치 먼저 쓰라고 했구나. 그럼 사 대 육이니까 이 대 삼 써야지 답입니다. 이 대 삼.
삼 번에 답.
삼 번의 답 뭐냐고요?
네.
삼 번의 답 뭐였죠? 틀린 거. 삼 번이야, 삼 번. 삼 번의 답 삼 번이고요. 네, 사 번의 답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질량이 이 킬로그램인 야구공을 십사 미터 퍼 세크의 속력으로 연직 위로 올렸다. 연직 위로 올렸다. 이렇게 이 공이 올라갈 수 있는 최고 높이는 지면으로부터 몇 미터인가? 그럼 처음에 운동에너지가 얼마냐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엠브이 제곱, 이분의 일 질량이 이입니다. 이. 브이가 십사의 제곱. 그러면 처음 운동에너지가 얼마냐면 십사 제곱이에요. 십사 제곱. 근데 그거만큼 높, 높이 올라가서 위치에너지가 십사 제곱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백구십, 백구십육 줄이죠. 그쵸?
그럼 높이 올라가 가지고 위치 에너지로 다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운동 에너지가. 그럼 위치 에너지식은 뭐예요? 구 점 팔 엠에이치. M은 이고 H. 그럼 H는 이십 미터면 되네. 이십 미터. 왜냐면 이십 미터면은 어, 이십 미터가 아니네. 십 미터면 되네. 십 미터. 십 미터면은 되죠. 그쵸? 어, 이거 곱하면 십구 점 육이니까 H는 십이면 되죠. 어, 십 미터 높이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육 번에 A점에 가만히 놓았다. A점에서 농구공의 위치가 십 줄이, 위치 에너지가 십 줄이라면 B점을 지날 때 위치 에너지가 팔 줄. 그러면은 이 줄만큼 감소했지? 그쵸? 근데 그거만큼 운동 에너지로 바뀐 거예요. 그러면 B점에서 운동 에너지 몇 줄이냐? 이 줄이죠, 이 줄. 위치 에너지가 십 줄 있었는데 B점에서 팔 줄이니까 이 줄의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뀐 거잖아. 맞죠? 아, 끝인가요? 네. 여기까지 하고.